자, 치킨 먹방 영상입니다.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야, 야. 아니, 내가 너하고 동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네가 나하고 동거를 하고 있는 거야. 와씨, 왜 너네 동족인데 그렇게 잘 먹냐? 야, 아 그래도 야, 야 그건 아니다. 야, 씨, 그건 아니다. 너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. 너 씨, 가 그냥. 너 나한테 관심 갖지 말고 가 그냥. 자, 가, 여기 가. 너, 씨, 내 주위에서 자꾸 <laughs> 맴도는데 맴돌지 말고 너 가 그냥. 너 하던 일 해 그냥. 알았지? 너 어떻게 치킨, 치킨을 먹? 와, 참나 진짜. 이거 뭐야? 아, 내 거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이거.